자, 연세자동차학원 도로주행 C코스 시작합니다.
주행 시험을 시작합니다. 출발하십시오.
자, 출발하실 때 좌측 깜빡이 켜주시고 출발합니다. 자, 좌측 깜빡이 킨 채로 1m 이상 전진한 다음에 깜빡이를 천천히 꺼주시고요. 자, 앞에 나가면서 자, 우측 깜빡이 켜줍니다. 천천히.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천천히 우회전 하십니다. 자, 이때 도로에 진입하는 거기 때문에 자, 직진차 있나 없나 확인하시고 없을 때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때 기다리실 때는 기어 중립 잊지 마시고요. 자, 우회전 하겠습니다. 천천히. 자, 우측으로 2차선에 우측 끝으로 붙어 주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돌았을 때, 자, 앞에 횡단보도에 보행자 신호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기를 건너가실 때는 보행자 신호의 기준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기어 중립하고 기다리셨다가, 자, 보행자 신호가 끝난 다음에 출발하시는 걸로 하면 됩니다. 네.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쭉 2차선 타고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
제한속도 60km 구간입니다. 약 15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이제 우측 깜빡이 켜주시고요. 네, 천천히 천천히 우회전 하십니다.
우회전입니다.
자, 우회전 하실 때 항상 우측의 횡단보도 또 확인하시고요. 천천히, 자, 절대 급하게 돌지 마시고 천천히 도시고요. 자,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 아닙니다. 그냥 통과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쭉 다시 직진하겠습니다.
약 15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150m 앞에 우회전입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주시고요. 천천히.
우회전입니다.
자, 여기서 우회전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직진 방향에 파란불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대로 우회전 합니다. 자, 근데 우측에 보행자. 자, 지금 보행자 있죠? 그러면 자, 여기서 기다리실 때 또 기어 중립하시고, 자, 이 우측에 있는 횡단보도는 보행자가 없으면 통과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행자가 만약 건너가고 있다. 자, 인도까지 다 올라간 다음에 움직이셔야 됩니다. 자, 천천히 우회전.
자, 쭉 직진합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자, 우리 보시면은 여기에 60km라고 표시판 되어 있습니다. 자, 60km 이내로 주행하시면 됩니다. 자, 신호 들어왔고요. 그대로 직진합니다. 자, 이쪽 60km 구간은 가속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60km 이내로만 주행하시면 되니까요. 너무 천천히 가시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최소한 40에서 50km 이상은 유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약 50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저 앞에서 이제 저희는 우측으로 차선 변경 들어갑니다. 네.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우측으로 깜빡이 켜주시고요. 천천히. 자, 우측으로 천천히 진입.
약 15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깜빡이 껐다가 다시 우측 깜빡이 또 켜주십니다. 자, 차선 변경하는 깜빡이랑 구분을 해주셔야 됩니다.
우회전입니다.
자, 여기서 우회전, 천천히 우회전 하시고요. 자, 여기서 우회전 하실 때는 편의상 우리가 1차선에 들어갑니다. 요 2차선에 주차한 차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는 편의상 우리가 1차선으로 들어갑니다.
약 150m 앞 좌회전입니다.
자, 저 앞에서 좌회전 하십니다.
좌회전입니다.
자, 좌측 깜빡이 켜주시고, 자, 우리가 방향지시등은 최소한 30m 전에만 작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기아 중립하시고, 자, 우리가 이렇게 신호대기에 정지할 때, 자, 앞차와의 거리는 한 대 이상의 간격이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앞차가 뒷바퀴가 보일랑말랑 할 정도에 서시면 됩니다.
자, 기어 중립하시고, 자, 좌회전 하겠습니다. 자, 좌회전 하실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점선, 이 유도선을 따라서 하시는데 유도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럼 반대편 차선 진입하게 되고요. 자, 유도선 바깥쪽으로 해서 1차선으로 천천히 진입합니다. 자, 그대로 다시 직진하겠습니다.
약 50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수강생 여러분들이 제일 기억하실 게 500m 앞에 우회전입니다. 그러니까 요 앞에가 아니에요. 500m예요.
잠시 후 제한속도 30km 구간입니다.
자, 저희 코스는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요 어린이 보호구역을 지나면서 여기서부터 A하고 C가 나눠지겠죠. 자, 지금은 C코스입니다.
제한속도 30km 구간입니다.
자, 천천히 우측으로 차선 변경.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시속 30km 이내로 주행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약 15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주시고요. 자, 우회전 하겠습니다.
우회전입니다.
자, 우측으로 천천히 진입. 자, 우측으로 우회전 하실 때 일단 앞에 있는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가 아닌가 확인하시고요. 천천히. 자, 우회전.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천천히 우측으로 진입하시고요. 자,
제한속도 60km 구간입니다.
그대로 쭉 직진하십니다.
약 150m 앞 좌회전입니다.
자, 150m 앞 좌회전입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저 앞에서 좌회전합니다. 자, 좌측 깜빡이 켜주시고요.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자, 수강생 여러분들이 제일 기억하실 게, 제일 헷갈려 하시는 게 요 C코스에 요 공원을 한 바퀴 도는 건데요. 지금과 같이 여기 왔을 때 기억해 놓으실 거는, 여기는 좌회전 하면은 바로 또 우회전, 우회전 하셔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해 놓으십시오. 자, 저희가 여기서 좌회전 할 때 이제 1차선에 들어갔다가 다시 바로 우측으로 차선 변경 들어갈 겁니다. 네, 자, 출발합니다. 자, 이때도 마찬가지 점선 안쪽으로 도시면 안 됩니다. 바깥쪽으로 도셔야 되고요. 자, 천천히 해서, 자, 좌측 1차선에 들어갑니다. 자, 1차선 들어가고, 자, 이렇게 해서 쭉 가시면은 바로 우회전을 깜빡이 켜주시고요. 바로 우회전 들어가겠습니다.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자, 천천히 우회전. 자, 우측으로 천천히 진입하시고요. 자, 우측 진입하셔서 지금은 도로 상황상 1차선에 들어갑니다. 1차선 들어가실 때는 좌측에서 오는 차 있나 없나 꼭 확인하시고 고개 돌려서 확인하시고 들어갑니다. 자, 지금은 오늘 휴일인 관계로 이쪽 주변에 교회 차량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차들이 많은 거고요. 자, 평상시에 차가 없을 때 같으면은 자, 우측 우회전 하실 때는 2차선 들어오셔서 맨 끝으로 들어오셔서 다음에 차선 변경 들어오십니다.
우회전입니다.
자, 다시 우회전 하겠습니다. 천천히. 자, 우회전 하실 때 항상 좌측에 직진차 또 맞은편 좌회전차 꼭 확인하시고요. 자, 그대로 이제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자, 이때 만약에 앞에 장애물이 생겼습니다. 자, 이때 좌측 깜빡이 켜고 차선 변경하시고 또 우측 확인하고
약 500m 앞 우회전입니다.
차선 변경하시면 됩니다. 자, 이대로 이제 직진하는 겁니다. 기어 중립하시고요. 자, 출발합니다. 자, 천천히 쭉. 자, 여기서 출발해서 2차선에 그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2차선에 쭉 직진하십니다.
잠시 후 제한속도 30km 구간입니다.
자, 여기는 어린이 보호구역으로서 제한속도 30km입니다. 저희 속도 30km 꼭 유지를 해주시고요. 자, 그렇다고 너무 천천히 해서 막
제한속도 30km 구간입니다.
20km 이내로 달리시면 안 됩니다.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신호 받고요. 그대로 직진하겠습니다. 자, 앞에 비상등 킨 차가 생겼네요. 자,
제한속도 60km 구간입니다.
좌측 깜빡이 켜서 차선 변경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대로 직진하시고요. 천천히 다시 우측 깜빡이 켜시고
약 150m 앞 우회전입니다.
차선 변경 들어가는데, 자, 이때 차선 변경하실 때 주의하실 거는 횡단보도 위에서 차선 변경하시면 안 되는 건 다 아시죠? 그래서 자, 변경 금지 장소가 있습니다.
우회전입니다.
백색 실선, 교차로, 횡단보도, 요 세 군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천천히 우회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회전 하실 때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 있나 없나 확인하고 천천히 차를 틀어서 우측으로 붙여 놓으신 다음에 천천히 직진차 있나 없나 확인하시고 천천히 진입하십니다. 자, 그대로 이제 쭉 직진하십니다. 자, 여기가 우리 종료 지점 한번 지나갑니다. 꼭 기억해 놓으세요. 우측의 종료 지점입니다.
자, C코스는 여기서 그대로 직진해서 우측으로 다시 우회전하겠습니다.
약 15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주시고, 자, 천천히. 자, 그리고 이렇게 서야 될 때 우리가 신호대기에 걸려서 신호대기 앞에 빨간불이 돼서 서야 될 때 서행을 하시는 시점이 그 다이아몬드 횡단보도 예고 표지판 있는 데서 그때부터는 속도를 서서히 줄여주셔야 됩니다.
우회전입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우회전입니다. 자, 천천히 우측으로 할 때, 자, 저희가 직진 신호일 때는 대부분의 횡단보도, 우측에 있는 횡단보도에 보행자 신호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과 같이 보행자 신호 들어와 있고요. 자, 그랬을 때 보행자가 완전히 없을 때 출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잠깐 대기하시더라도 일단 기아 중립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천천히 우회전 하겠습니다. 자, 우측으로 맨 끝 차선 들어갑니다. 자, 하지만 오늘 불법 주차한 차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바로 들어오셔서 바로 좌측 깜빡이 켜고 차선 변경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대로 2차선에서 쭉 직진합니다. 천천히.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이제 교차로 그대로 진입하시면 되고요. 저 앞에 들어가실 때 주의하실 거는 저희가 현재 지금 2차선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 교차로에 들어가실 때 꼭 2차선을 들어가셔야 됩니다. 만약 여기서 3차선을 그냥 들어가신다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자, 신호 들어왔고요. 자, 이제 출발합니다. 자, 그대로 2차선 진입하셨고요. 자, 저 앞에서 다시
약 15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우회전 할 겁니다. 자, 그럼 여기 횡단보도 지나면서 바로 깜빡이는 미리 켜주십니다. 자, 그리고 점선이 됐을 때 진입하십니다. 이때 우측 꼭 고개 돌려서 확인하시고요.
우회전입니다.
우측 차선 변경하실 때 꼭 고개 돌리셔야 됩니다. 네. 자, 앞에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인가 아닌가 확인하시고, 직진차 있나 없나, 좌회전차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또 우측에 보행자 확인하시고요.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래 우측 끝차선 들어와야 됩니다. 끝차선 들어와서 차선 변경 들어오시면 되고, 아니면은 직진 쭉 하시면 되는데, 오늘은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일요일인 관계로 교회 차량들이 도로를 다 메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2차선으로 그냥 주행합니다. 평상시 같으면은 차가 없을 때는 3차선으로 쭉 주행하셔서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출발.
약 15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저 앞에 150m 앞에서 우회전 하겠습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주시고, 자, 천천히 우측 확인하시면서 천천히 진입.
우회전입니다.
자, 우측 3차선으로 진입합니다. 자, 그러면서 천천히. 자, 맞은편 오는 차 있나 없나 확인 꼭 하시고 고개 돌려서, 자, 천천히 우측으로 돌면서, 자, 보행자 신호 아닌 거 확인하시고요. 네.
잠시 후 제한속도 30km 구간입니다.
자, 다시 여기에서 직진하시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 30km 보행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네, 30km 꼭 지켜주시고요.
제한속도 30km 구간입니다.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여기는 아까 지금 우리가 아까 저 공원에서 쭉 직진해갖고 온 길을 다시 한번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들어가시면 종료가 되는 겁니다. 자, 기어 중립하시고요. 자, 이 앞에 있는 횡단보도는, 자, 우리 사거리의 횡단보도하고 달리 중간에도 사람들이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명 X자 횡단보도라고도 하는데요. 자, 이때는 신호가 무조건 보행 신호일 때는 무조건 기다리셔야 돼요. 요걸 중간에 보행자 없다고 건너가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실격됩니다. 그러니까 이 X자 횡단보도는 무조건 보행신호에 다 기다렸다가 끝나면 움직이셔야 됩니다. 네, 그거 꼭 주의하십시오. 자, 출발하십니다. 천천히. 자, 쭉.
제한속도 60km 구간입니다.
자, 여기를 지나면서부터는 60km 구간이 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해당이 안 돼요. 자, 그대로 그냥 평상시대로
약 150m 앞 우회전입니다.
주행하시면 됩니다. 자, 저 앞에서 다시 우회전 하겠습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주시고, 자, 천천히.
우회전입니다.
자, 천천히 보행자 신호 일단 확인하시고, 아니죠? 자, 그러면 천천히 우측으로 틀어서 마찬가지로 저쪽 왼쪽에 직진차 확인하시고 천천히 진입. 자, 천천히 들어오셔서, 자, 이제 종료 지점에 들어갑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주시고,
종료 지점에 도착하였습니다. 종료 지점에 도착하였습니다. 시험을 종료합니다.
자, 정차하십시오. 자, 이때, 자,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마무리는, 자, 깜빡이 꺼주시고, 자, 기어 파킹해 놓으시고, 주차 브레이크 당겨 주시고요. 네. 자, 시동을 끌 때 시동 꺼 주십시오. 시동 끌 때 완전히 키를 오프 시켜야 됩니다. 그래야 종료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차가 있을 때 옆에 차의 간격을 1m는 띄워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다음 사람이 또 교대할 수 있기 때문에 문을 열 수 있게 1m 띄우시는 거 잊지 마십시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종료합니다.
시험을 종료합니다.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